돈 버는 퀴즈쇼 thank you 페이큐. 반갑습니다. 큐맨 유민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마침 오늘은요 부부의 날이자 성년의 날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부부 여러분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성년이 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짜라잔, 아힝 너를 사랑해. 나하고 왠지 이런 건 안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자, 성년이 되신 여러분들, 성년의 날에는 뭐를 주고받지요? 그렇죠. 세 가지 있지요. 바로 장미꽃, 향수, 그리고 키스. 자, 다들 어떻게 성년 되시는 분들 기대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거는 이미 다 끝났고 기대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페이큐 시간이죠. 여러분도 저와 함께 같은 마음이길 바라면서 오늘도 준비한 상금부터 알아보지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상금 100만 포인트! 민상형 키스 해봤어? 해봤다니까. 자, 오늘 준비한 상금 100만 포인트고요. 지금부터 나가는 12문제를 모두 맞히시면 상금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 우승자가 여러 명의 경우에는 n분의 1로 나눠 갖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상금은요 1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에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날개, 부활 아이템 날개는요 하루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요. 10번 문제까지만 사용됩니다. 11, 12에는 사용이 안 됩니다. 있어도. 자, 이 소중한 날개를 저 유민상이 여러분들 방송 끝날 때까지, 페이큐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 모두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틀렸다고 A 하고 종료하지 말고 끝까지 문제 풀어보면서 함께 계시면 날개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돈 버는 퀴즈쇼 페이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출발! 자, 문제가 위에서 내려오고요. 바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중 세계의 성년의 날이 의식이 아닌 것은 번지점프, 소 등 뛰어넘기, 페이큐 문제 풀기. 인간적으로 하나는 그냥 뺐다. 너무 쉽죠. 벌써 채팅창에 킥킥킥 나온다. 너무 쉽지요. 자, 너무 쉽지요. 자, 다 푸셨어요? 다 푸셨어요? 자, 의식이 아닌 거. 아, 의식이 아닌 거구나. 난 의식이 맞는 건 줄 알았네. 자, 그렇죠. 자, 의식이 아닌 거 너무 쉽지요. 근데 자, 정답 공개할게요. 일단. 자, 정답은 3번 페이큐 문제 풀기는 아직은 성인의 날 행사가 아닙니다. 나중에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 생각합시다. 근데 자, 번지 점프와 소 등 뛰어넘기가 의식이 아닌 거. 자, 이분들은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페이큐 문제 풀기가 성인의 날 의식이라고 생각해 주신 거 아니야. 감사드립니다. 저희 페이큐가 아직 그 정도 단계는 아닌데도 아유 감사드립니다. 멜빵 여기 있어요. 뒤에? 뒤에? 짜잔. 지금 그래서 엉덩이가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자, 첫 번째 문제 너무 쉬운 문제였죠? 자, 헷갈리셨거나, 예, 잠깐 착각하셨거나 클릭 잘못하신 분들 요번에 날개를 부활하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자, 2번 문제 갑니다. 요번엔 집중해서 제대로 보십시오. 자, 요번에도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잘 고르세요. 영화와 명대사가 잘못 짝지어진 거. 귀곡성. 뭣이 중헌디? 친구, 네가 가라 하와이. 내부자들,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자, 클릭, 클릭, 빨리 클릭. 됐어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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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페이크 있었어요. 페이크 있었어요. 잘 보셨으면 너무 쉬워요. 자, 대사 다 유명하죠? 무지 중헌디 이거랑 네가 가라 하와이. 모히또 가서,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잔 해야지. 이거, 예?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해야지 이거지. 예? 장난 나랑 지금 아니야 이거. 자, 너무 쉽죠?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거. 잘못된 거 뭐였죠? 그렇습니다. 이게 뭐야? 정답은 1번. 무엇이 중헌디 이거는 그냥 곡성이죠. 귀곡성은 80년대인가? 그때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맞추신 분은 많은데 내부자들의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을 고르신 분이 1000분이 넘습니다. 헐. 아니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맞잖아요. 내부자들. 이거 어떻게 이걸 헷갈리셨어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많이 떨어져서 1000분이 떨어져서 1000분이. 이럴 수가. 이걸 낚였어요. 아. 자, 하지만 그 1000분이 다 날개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아직 기회 한 번 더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2700명 그대로. 자, 3000명 가까이 있습니다. 3000명 그대로 다음 문제 갑니다. 틀려 돌아가지 마시고, 예, 날개 드립니다. 자, 문제! 다음 중 김어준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아닌 것. 김어준의 뉴스공장, 김어준의 다스뵈이다, 김어준의 썰전. 자, 헷갈리지 마시고 제대로. 자, 됐죠? 다 하셨죠? 요번에는 집중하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좀 진짜 문제 자체가 이제 헷갈려서 하시는 분들 말고는 거의 다 맞추셨을 겁니다. 자, 사기꾼 나옴 낚시 있네요. 자, 낚시 문제야. 이런 낚시 문제니까 잘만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정답, 네, 3번 김어준 썰전 없습니다. 김어준의 뉴스공장 TBS 그리고 김어준의 다스뵈이다. 그거는 팟티에서, 여러분 저희 지금 팟티 어플이죠. 팟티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다스뵈이다는요, 매주 금요일 밤 팟티에서 단독 공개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깨알 홍보, 홍보하면서 문제까지. 짜잔. 멜빵 튕겨줘요. 아, 이걸 왜 이렇게 자꾸 튕기래? 아파. 아, 이거 쇠 있단 말이야. 자, 되셨죠? 자, 이거 거의 다 맞추셨는데, 아, 600분 정도가 다스뵈이다를 못 들여보셨구나. 팟티에서 꼭 보시고요. 자, 3번까지 풀었습니다. 이제 4번 갑니다. 4번.
야구 좋아하십니까? 우리나라 프로야구 구단의 마스코트가 아닌 거, 아닌 거, 곰, 독수리, 코끼리. 아닌 거. 자, 아닌 거 뭘까요? 자, 보니까, 내가 보니까 bear, eagle, elephant. 자, 안 들어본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자, 다 푸셨어요. 나 이거 몰라. 아, 약간, 저기 뭐야, 야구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또 헷갈릴 수도 있어. 모를 수 있어. 뭐가 있지? 그럴 수 있어요. 예. 하지만, 오! 야, 이건 다 맞추셨네. 동영상 멈췄어요. 그럼 제가 멈춰 있을게요. 지금 멈춰 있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정답! 코끼리입니다. 그렇죠. 두산 베어스 있고, 저기 한화 이글스 있고, 하지만 유민상 코끼리즈 이거 없죠. 유민상 elephant 이건 없죠. 자, <laughs> 누가 이렇게 돼지를 계속 이모티콘을 올려요. 자, 두산 베어스 한화 이글스, 자, elephant 코끼리는 없습니다. 자, 멜빵을 그만! 아파. 자, 농구는 코끼리 있다. 아, 전자랜드가, 아, 전자랜드 코끼리가 있어요, 농구. 아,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이네. 좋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5번 문제입니다. 개밥바라기 별은 금성, 화성, 목성. 자, 개밥바라기 별이 뭐예요? 개밥바라기 별 들어보셨죠? 유민상 씨 눈두덩이가 귀엽다고? 채팅창에 문제가 나가는데도 다른 말 치는 거 보니까 저분은 이제 틀리신 분이지. <laughs> 자, 개밥바라기 별. 요거 솔직히 저도 모릅니다. 예. 저 몰라요. 개밥바라기 별. 서버가 많이 렉 걸려서 아하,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최대한 환경 좋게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밥바라기 별 정답 뭘까요? 많이들 알고 계시네. 상식이 많으신 분들이야. 1번 금성이 개밥바라기 별이라고 합니다. 저녁에 개가 배고파서 저녁밥을 바랄 무렵에 뜨는 별이란 뜻. 그런 뜻이 있어요? 개가 배고파서 오오오 할 때쯤에 뜨는 별이라고? 오오오오오 이거 할 때 하는 밥, 이 별, 금성. 와, 대단하다. 채팅창에 그냥 돼지 두 글자 쓰는 사람 뭐예요 도대체? 자, 하지 마세요. 자, 1500분이 맞추셨고요. 430명 이상 600, 한 700분 정도 틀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 300명 이상이 부활해서 다음 라운드 1860명 갑니다. 틀렸다고 나가지 마십시오. 끝까지 함께 계시면 요거 부활하는 아이템 날개 드립니다. 날개 끝까지 같이 채팅치고 문제 풀면서 놀아요. 민상이 눈 좀 떠요. 뜬 거예요. 검은색 살짝 줄 보이죠? 그게 눈이에요. 자, 이제 6번 문제입니다. 6번 문제. 돼지가 배고플 때 보는 별은 <laughs> 없어요. 그런 별은. 자, 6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민상 오빠 사랑해요. 저런 것만 읽어야지. 자, 콧물 흘리지 마. 멜빵 끊어주세요. 멜빵 끊고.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도 집중해서 풀어주십시오. 빨리 빨리 해. 빨리 하려 그러는데 지금 문제가 안 넘어가고 있어.
자, 아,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문제는요. 이번 문제는 홍윤화 씨가 문제를 내주십니다. 자, 영상 봐주세요. 자, 홍윤화 씨 나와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요천재 홍윤화입니다. 오늘 또 제가 생각나는 동요를 불러볼 거예요. 나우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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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상 위에 젓가락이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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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돌이의 신발들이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과연 이 노래 제목은 무엇일까요?
자, 문제입니다. 동요. 방금 홍윤화 씨가 알죠? 동요의 제목은 뭘까요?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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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자, 맞춤법 문제인가요? 살짝. 여기 봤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하죠? 이게 은근히 헷갈려요. 오, 이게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제목이 뭐지? 헷갈릴 수 있어요. 자, 다 푸셨습니까? 야, 거의 다 맞추셨네요. 자, 정답 돼지. 무조건 왜 돼지야? 자, 우리 페이큐에 계신 여러분들. 자, 친구들 예쁜 채팅. 잘하고 있어요. 예쁜 채팅. 자, 정답 보겠습니다. 자, 거의 한쪽으로 다 몰렸습니다. 좋았어요. 자, 정답은요? 그렇죠. 정답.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가 맞습니다. 나란히, 나란히 고르신 분들이 100분 이상 계시네요. 네. 나란히, 나란히를 고르신 분들도 14분. 나란히, 아유, 나란히는 이상하죠. 자, 날개짓 숫자 39명까지 해서 1750명 올라갑니다. 자, 이제 7번 문제입니다. 7번. 집중해 주십시오. 좀 어려워요. 고대 오리엔트 신화에 나오는 괴물로 사람의 머리와 사자의 동체를 가지고 있는 거. 피라미드, 스핑크스, 투탕카멘. 사람의 머리와 사자의 동체. 그것도 돼지야? 이게 어렵다고? 난 어려워요. 쉬워요? 쉬우면 맞춰주세요. 자, 다 맞췄겠죠? 어? 쉬운 문제였구나. 나는 처음에 여러분 고대 오리엔틀 신화 이러길래 어려운 건 줄 알았지. 쉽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요. 자, 정답은요. 예, 2번 스핑크스 맞습니다. 스핑크스 이거 있잖아요. 이거. 맞죠, 이거? 그게 스핑크스죠. 1600분이 맞췄고요. 이게 돼지, 왜 또 돼지야? 자, 피라미드를 고르신 분이 24명 계십니다. 사람의 머리와 사자의 동체를 가지고 있는 게 피라미드. 손가락을 잘못, 예, 이렇게 하셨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게 잘못 눌릴 수 있습니다. 자, 잘못 눌렀어요, 여러분. 이게 모르신 게 아니에요. 자, 이제 8번 문제입니다. 8번 문제까지 1650명 남아 있습니다. 자, 8번 문제. 근무 시간과 장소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는 직업군을 뭐라고 할까요? 레드 칼라, 오렌지 칼라, 퍼플 칼라.
들어봤는데. 나 첫 번째 거 잘못 누른 거 봐요. 잘못 누른 분들 많아요. 잘 누르세요. 자, 레드 칼라, 오렌지 칼라, 퍼플 칼라. 아, 이게 뭐가 퍼플이 힘든 일이었나? 뭐가 있었는데? 잘 몰라요. 아, 이거 뭐 어렵잖아. 예, 정답 아프리카. 왜 정답이 아프리카가 돼? 자, 좀 갈렸습니다. 여기서. 살짝 갈렸어요. 자, 저만 하면 멈췄나요? 아니요, 다 멈췄어요. 자, 갑니다. 정답은요? 3번 퍼플 칼라. 퍼플 칼라가 시간과 장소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는 직업군이라고 하네요. 아, 그랬구나. 그런데 여기서 594명이 오렌지 칼라, 62명이 레드 칼라에서 절반 정도가 또 떨어졌습니다. 헐. 자, 여러분 나갔다 틀렸다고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계시면 부활 아이템 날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캐러멜이라고요? 자, 부활 아이템 날개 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자, 이제 9번 문제로 갑니다. 이번엔 영화 문제입니다. 잘 보십시오. 영화 문제. 감독이 다른 영화는 수면의 과학, 이터널 선샤인, 가장 따뜻한 색, 블루. 이 중에 하나가 감독이 다릅니다. 자, 뭘까요? 자, 여기서도 살짝 갈렸습니다. 어렵죠? 안녕, 난 여기까지다. <laughs> 이번 난 여기까지다 하신 분이 계셨어. 아, 틀렸다 하신 분도 계시고요. 아, 벌써 틀렸다를 예감하고 계시네. 아, 자, 감독을 어떻게 해야 하노? 막 이런 분도 계시는데. 자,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갈렸습니다. 아하! 정답! 3번 가장 따뜻한 색 블루가 다른 영화 감독이랍니다. 대박입니다. 400명만 맞췄고요. 나머지 700, 800명 정도가 살렸습니다. 헐. 와, 이거 어떡합니까? 이야, 이거 어렵네. 9번 정도 가니까 어려워지네요. 자, 여기서 이제 10번. 예, 10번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이제 슬슬 어려워지는 거예요. 갈수록 어려워져야죠. 상금을 많이 가지려면. 다음 문제입니다. 간을 한 생선에 밀가루를 가볍게 묻혀서 버터에 굽는 프랑스 요리가 뭘까요? 밀페유, 메니에르, 살리에르. 묻혔어요? 푸셨어요? 자, 제가 아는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밀페유가 무슨 저 간식으로 먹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어렵다 이건. 그죠? 어렵죠? 아, 특히 저처럼 먹기만 하고 음식 이름에 관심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모를 수 있어요. 예. 민상이 형도 잘 모르는구나. 돈가스 이런 거 먹는 건 다 한다? 아닌데요. 자, 정답은 2번 메니에르라고 합니다. 메니에르. 야, 이거 하나 배워둡시다. 아, 메니에르가 밀가루를 가볍게 묻혀서 버터에 굽는 프랑스 요리라고 합니다. 자, 정답 맞추신 분들이 400분, 틀리신 분들이 270분 정도 됩니다. 자, 이 중에서 60명이 날개로 진출해서 마지막 이제 11, 12 날개 부활 안 되는 곳에 464명 갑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부활 아이템 날개 하나씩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같이 있어요. 자, 마지막 문제, 11번 문제입니다. 가장 오래된 수영 영법으로 영국에서 최초로 선정된 경영 종목 중 하나. 자유형, 배영, 평영. 자, 뭘까요? 자, 다 푸셨습니까? 자, 영국에서 최초로 선정된 경영 종목 중 하나 중. 자, 이제 슬슬 어렵죠? 마지막 라운드 전이니까. 돼지형 아니고요. 자유풀이형은 뭐야? 징역형은 뭐고. 자, 이상한, 자, 드립들이 막 터지고 있죠? 아무 말 대잔치예요. 막 이쪽 지금 채팅창은. 자, 채팅창 아무 말 대잔치 난리 났어요. 자, 오, 이거 맞추신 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이걸, 이분들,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은 장난 아니에요. 자, 정답은요? 3번 평영입니다. 숨쉬기가 쉽고 체력 소모가 적어서 오래 수영을 할 수 있어서 바다 수영, 군대 수영, 인명구조용으로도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야, 그런데 틀리신 분들이 140분, 170분 정도가 틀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 278명만 진출합니다. 278명 중에 몇 명이 살아남아서 상금을 가져가게 될까요? 자, 갑니다. 파이널 퀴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맞추신 분은 상금입니다. 여러분, 바다에서 일하시는 해녀분들 아시죠? 해녀 문제입니다. 해녀들이 물질을 마치고 물 밖으로 올라와 가쁘게 내쉬는 숨소리는 숨비소리, 물비소리, 해비소리. 뭐라고 할까요? 자, 이게 소리가 따로 있는지도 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와, 정말 좋은 거 알려주지 않습니까? 이야, 이게 있네요. 자, 정답은요. 아, 사람이 한 반까지는 아니고 조금 갈렸습니다. 상금 가져가실 분들은 이런 것까지 다 맞추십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건 진짜 그 뭐 퀴즈쇼 되게 막 어려운 퀴즈쇼에서 나오는 문제 아닙니까? 오늘 저희 페이큐 문제 수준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자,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돼지 소리고 원앙 소리래. <laughs> 자, 정답은요? 1번 숨비 소리라고 합니다. 숨비 소리. 예, 이게 물비 소리 이런 거랑 헷갈릴 수도 있는데, 자, 숨비 소리 맞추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떨어진 분들이 80분 정도고요. 맞추신 분들이 180명 정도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우승자 한번 만나보시죠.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승자 188명, 한 명당 획득 포인트는요, 5,319포인트씩 가져가십니다. 자, 닉네임 둠두미님, 언노우님인가봐요. JAG님, 박준호님, 멍든키위님, SMW님, 아노이님, 치즈스틱님, 강김군님, 장골님, 호머님, 루이즈님, 윤자님, 엄마님, 코코님, 책임자님, 김준현보다 유민상이님, 세이님, 개매끼님, 닉네임님, 신님.
자, 이런 분들이 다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상금이 적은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게 다음날 또 1등하면 바로 현금 포인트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축축축 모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상금 타신 분들, 1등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고요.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 약속 날개 드리고요. 자, 어떻게 재밌으셨습니까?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저희 팟티 페이스북 있거든요. 페이큐를 다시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팟티 페이스북에 오셔서 저희 페이큐 한번 봐보세요. 다 잘 보면요, 다음날 출제될 문제의 힌트를 그냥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꼭 가서 한번 보십시오. 문제 힌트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 날개 약속대로 다 드리고요. 자, 공지 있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저녁에 스페셜 페이큐 퀴즈가 열립니다. 다음 주 저녁에 스페셜 페이큐 퀴즈, 스페셜 데이인 만큼 스페셜한 분들이 차례대로 진행해 주실 예정인데요. 첫 번째 타자는 최강 유튜버 보겸님입니다. 5월 22일, 그러니까 바로 내일 밤 9시에, 밤 9시요. 돈 버는 퀴즈쇼 페이큐 진행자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그래요. 여러분 9시에 보겸 씨가 온다고 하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럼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